공유 차량을 몰고 광주 도심을 누빈 고등학생들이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다른 사람 명의로 빌린 차량을 무면허로 운전한 건데 실제 운전자를 확인하지 않는 카셰어링의 문제점 수차례 지적됐지만 여전합니다.
이른 아침 주차장에 들어온 흰색 승용차가 출구로 빠져나가지 못합니다. 다시 입구로 돌아온 승용차에서 내린 이는 앳된 얼굴의 고등학생. 다른 사람 명의로 빌린 공유 차량을 몰고 왔다 주차증이 없으면 나갈 수 없는 주차장에 갇힌 겁니다. 신고를 받고 출동한 경찰에 붙잡힌 이들은 17살 고등학생 3명입니다. 경찰 조사 결과 이들은 SNS를 통해 공유 차량 제공자와 접촉해 차량 위치를 전달받았고 무면허 운전까지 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명의를 도용하거나 빌리는 방식으로 운전면허 없는 10대들이 공유 차량을 운전하는 일이 또다시 벌어진 겁니다. 경찰은 도로교통법 위반 혐의로 무면허 운전을 한 A군을 불구속 입건하고 공유 차량 대여자를 추적하고 있습니다.